오늘도 성령 충만을 사모하여서 새벽을 깨우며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귀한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예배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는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저희의 연약함과 죄를 고백하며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도 지체하며 불순종했던 모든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겸손히 엎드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게 하시고 힘과 용기를 구하며 새 힘과 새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능력으로 말씀대로 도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저희의 마음 가운데 충만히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닫고 순종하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의 모든 예배 가운데 진리의 말씀이 온전히 선포되게 하시고 듣는 저희의 마음을 열어 변화하고 성장하고 발전하는 풍성한 열매 맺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의 건강 지켜주시고 자녀들의 앞길을 인도하시며 온 가정이 하나님의 복된 사명 잘 감당하는 은혜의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원로 목사님과 사모님의 건강 지켜주시고 날마다 평안과 기쁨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든든히 세워지게 하시고 성도들이 하나 되어 서로를 사랑하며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해외와 국내에서 수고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과 개척교회 사역자들을 붙들어 주시고 복음의 열매가 풍성히 맺히게 하여 주옵소서. 앞으로 있을 대양동산을 통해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태국 단기 선교 가운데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셔서 온 교회가 세계 선교의 꿈과 비전을 함께 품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과 삶의 무거운 짐으로 고통받는 성도들을 위로해 주시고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시며 분열과 갈등이 아닌 정의와 평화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군복무 중인 주의 자녀들, 해외와 타지에 있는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오늘 하루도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삶 살아가게 하옵소서. 천사 찬양대의 찬양 기쁘게 받으시오며 모든 단원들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새가족 초청주일 가운데 나온 귀한 영혼들 하나님의 음성 듣게 하시고 구원의 열매 가득 맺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사십육 면에 있습니다. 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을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루벤과 므낫세 반 지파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베냐민 자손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자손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그들의 북방 경계는 요단에서부터 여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서쪽 산지를 넘어서 또 올라가서 벳아웬 황무지에 이르며 또 그 경계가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쪽에 이르나니 루스는 곧 베델이며 곧 그 땅과 그 경계가 아다롯 앗달로 내려가서 아래 벳호론 남쪽 산 곁으로 지나고 벳호론 앞 남쪽 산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아 남쪽으로 향하여 유다 자손의 성읍 기럇 바알 곧 기럇 여아림에 이르러 끝이 되나니 이는 서쪽 경계며 남쪽 경계는 기럇 여아림 끝에서부터 서쪽으로 나아가 넵도아 물 근원에 이르고 르바임 골짜기 북쪽 힌놈의 아들 골짜기 앞에 있는 산 끝으로 내려가고 또 힌놈의 골짜기로 내려가서 여부스 남쪽에 이르러 엔로겔로 내려가고 또 북쪽으로 접어들어 엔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두밈 비탈 맞은편 글릴롯으로 나아가서 루벤 자손 보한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벳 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쪽 끝에 있는 염해의 북쪽 해만이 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는 남쪽 경계며 동쪽 경계는 요단이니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의 사방 경계였더라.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벳 호글라와 에멕그시스와 벳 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베델과 아윔과 바라와 오브라와 그발 암모니와 오브니와 게바이니 열두 성읍과 또 그 마을들이며 기브온과 라마와 브엘롯과 미스베와 그비라와 모사와 레겜과 이르브엘과 다랄라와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 곧 예루살렘과 기브앗과 기럇이니 열네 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라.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었더라. 아멘. 언제까지 지체하겠느냐, 언제까지 지체하겠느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뼈아프게 후회되는 일은 우리가 무언가를 선택한 일보다 우리가 무언가를 미루었을 때 느껴지곤 합니다. 예를 들어서 건강검진을 미뤘을 때, 또 사랑하는 자녀와의 대화를 미루었을 때, 또 용서하기를 미루었을 때, 사랑한다 말하기를 미루었을 때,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을 순종하지 못하고 미루었을 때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뼈아픈 아픔과 고통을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현재 미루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가고 계신데 여전히 주저하고 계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미루고 있는 것, 그것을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다시 사명의 길을 완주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시면 지금 여호수아가 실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회막을 세우고 그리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그들이 정복하지 못한 땅이 있었고 그리고 일곱 지파가 아직 땅을 분배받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각 지파별로 세 명씩 뽑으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뽑힌 사람들을 이 정복하지 못한 땅으로 보내서 지도를 그리고 경계를 그려서 책으로 남겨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제비를 뽑아서 이 땅을 분배하겠다고 말하죠. 그리고 그들은 그 말에 그 명령에 따라서 어, 그 땅을 보고 와서 그리고 경계를 나누고 베냐민 지파가 먼저 그 땅의 분배를 받게 되는 장면이 오늘 말씀 가운데 그려집니다. 이때 여호수아가 한 말인데요. 삼 절 말씀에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라고 그렇게 명령합니다. 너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여기서 지체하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라파인데요. 느슨하다, 태만하다, 힘을 빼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성취해 나가고 계신데 그것을 온전히 순종하지 못함으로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것을 책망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이미 구원의 약속을 주셨고 풍성한 은혜의 기업을 우리에게 이미 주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순종하지 못할 때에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시면 하나님은 먼저 예배의 중심을 세우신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일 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라고 말씀하는데요. 이것을 현대적으로 설명해 보자면 온 백성이 함께 실로에 모여서 성막을 세웠습니다. 그 땅은 이미 하나님께서 그들 앞에서 정복해 주신 땅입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실로는 에브라임 산지 북쪽에 위치하고 있었는데요. 그 의미는 평화, 안식을 뜻하고 있습니다. 출애굽 이후에 성막은 길갈에 머물렀지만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정복하고 나서는 실로가 예배의 중심지로 변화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삼 절에 한나가 예배하던 곳도 실로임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죠. 즉 기업 분배의 시작은 땅이 아니었습니다. 기업 분배의 시작은 예배였다라는 사실이죠. 왜 예배가 중요하냐면 이 언약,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과 관계성을 가지고 있는 백성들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예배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관계 속 그 은혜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온전해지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땅을 분배하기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의 삶을 회복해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 직장, 사역이 아무리 바빠져도 우리가 예배하는 삶을 놓쳐서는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기업은 이 땅에 주어지는 가시적인 것들이 아닙니다. 물질적인 것, 그리고 어떠한 가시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진정한 기업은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고 그것을 소중하게 여겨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은총을 베푸시고 또한 풍성한 많은 것들을 예비해 놓으셨는데 우리가 예배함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해지지 못하면 이 풍성한 것들을 우리는 누릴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하기 전에 하나님이 주신 이 풍성한 것들을 누리기 이전에 예배하는 삶을 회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소원하고 여러분들이 바라는 것을 하나님께 구하기 전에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있는 죄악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과의 깊은 그 하나님 백성 또 하나님 자녀, 하나님의 상속자의 이 관계를 다시 한번 예배를 통해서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예배하는 삶이 우리의 중심이 될 때 하나님은 이미 준비하고 예비하신 크고 은밀하고 놀라운 일을 우리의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달려가는 하나님의 복되고 귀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지체하는 신앙을 책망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삼 절 말씀 아까 전에도 읽었는데요. 어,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라고 여호수아가 그렇게 책망합니다.
일곱 지파는 기업을 받지 못했는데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가 부족했다거나 하나님의 약속이 부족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이 이 땅을, 기업을 분배받지 못한 이유는 그들이 게을렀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믿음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현실에 안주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각 지파에게 세 명씩 뽑아서 땅을 답사하고 일곱 몫으로 나누어서 책을 기록하게 했는데요. 그리고 육 절 말씀에 보면 이 모든 것을 제비 뽑아서 나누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제비를 뽑는 행위가 중요한데요. 제비를 뽑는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주권에 이 모든 분배를 맡겨드리겠다라는 뜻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노력하고 수고하고 헌신해서 그 명령을 수행한다 할지라도 그 땅의 소유권은 여전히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시고 싶은 만큼 또 주시고 싶은 지파에게 이것이 분배되는 것이 맞습니다. 따라서 여호수아는 그 주권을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자주 우리의 믿음을 지체합니다. 회개를 미루고 복음 전도를 미루고 하나님께 헌신하기를 지체합니다. 그런데 믿음은 무엇이냐? 미루는 것이 아니라 즉각적인 순종이요. 그리고 모든 결과와 뜻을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리며 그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이러한 겸손한 마음, 정직한 마음, 신실한 마음으로 우리의 사명 가운데 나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이죠. 히브리서 삼 장 십오 절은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즉 오늘 지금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주권이 이루어져야 하는 영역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가르쳐 주실 때에 지금 즉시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 발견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제비를 뽑은 결과 베냐민 지파가 선정이 되는데요. 그 위치가 참 절묘합니다. 그 땅은 유다와 요셉 지파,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에브라임 지파 사이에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사실 모든 지파들 가운데 가장 연약하고 가장 규모가 적은 지파였는데요. 그런 그가 이렇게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를 그렇게 분배받았다는 것은 구속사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다라는 강력한 지파, 에브라임이란 이 강력한 지파 사이에 완충지대의 역할을 그들이 했던 것이죠. 이 지역은 훗날 이스라엘 역사와 구속사의 중심 무대가 되는데요. 다윗이 예루살렘을 수도로 삼게 되고, 그리고 성전이 세워졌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의 사역을 완전히 이루신 곳이 바로 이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인간의 불순종과 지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그 정하신 때와 시기에 정확하게 이루어짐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순종하지 않으면 그 은혜의 역사에 동참하지 못하고 그 성공, 그 승리의 열매를 맛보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 참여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완성하시는 이 은혜의 자리에, 그 잔치의 자리에 함께 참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호수아는 이렇게 외칩니다. 언제까지 지체하겠느냐? 이 말씀은 이 당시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아직 회개하지 못한 죄 때문에 지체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 드려야 할 헌신을 아직도 유보하고 있습니까? 혹은 말씀 앞에서 순종을 계속 거절하고 있습니까? 오늘 이 새벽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어느 부분이 지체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지체함으로 우리가 받아 누리지 못하는 은혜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거룩하고 복된 백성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미 우리에게 구원의 기업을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저희가 자주 지체하며 불순종하며 하나님께 주신 사명을 미룬 것을 회개합니다. 오늘 더 이상 머뭇거리지 않게 하시고 그 머뭇거림으로 인해서 그렇게 해야 했을 거리라고 뼈아픈 후회를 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 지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참 기업으로 붙잡으며 믿음의 길을 정진해 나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입술을 열어 복음을 전파하게 하시고 용서해야 할 자들을 용서하게 하시고 사랑할 자들을 사랑하게 하시고 또한 맡기신 하나님의 사명을 끝까지 책임지며 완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오늘이 구원의 날이 되게 하시고 오늘이 결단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풍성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열매와 잔치를 경험하고 누리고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새로운 시민교회 박성광 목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교회를 섬길 동역자들을 보내주시기를, 출산과 양육을 통해 다음 세대를 잘 세워갈 수 있게 되기를, 재정적으로 어려움 없이 교회 운영이 안정화될 수 있기를, 함께 섬길 동역자를 위해서 또한 다음 세대를 잘 세워갈 수 있도록, 또한 재정적 어려움 없이 교회 운영이 안정화될 수 있도록 새로운 시민교회 박성광 목사님 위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어서 여러 가지 질병으로 치료 중이신 성도들의 회복을 위해서, 또한 대양 동산과 태국 단교, 단기 선교를 위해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으로 승리하십시오.